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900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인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BJ 엠제이입니다. 모먼트 매물들을 보시면 고점에 비해서 약간 내려온 편입니다. 모먼트 앙리 같은 경우는 상한가에 걸려있지만 190조를 찍고 160조까지 내려왔고, 모먼트 루니 같은 경우는 130조를 찍고 110조까지 내려왔고, 모먼트 제라드 같은 경우는 44조를 찍고 38조까지 내려왔습니다. 물론 최고점에 비해서 확실히 내려온 상태지만 2, 3주 전과 비교했을 때는 아직도 굉장히 비쌉니다. BP가 급하신 분들은 지금 판매해도 나쁘지 않지만 고점에 팔고 싶다면 요즘 월초에 강화데이를 진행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8월 1일에 강화데이를 진행할 수 있으니 이때 강화데이를 진행한다면 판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모든 대장 매물 1카들이 강화데이 때 미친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때 판매하는 게 가장 좋고, 8월 1일에 강화데이를 진행 안 한다면 8월 안으로는 무조건 강화데이가 하루라도 있을 예정이니 그때까지 존버 탔다가 판매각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구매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월말 구매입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모먼트 매물들이 가장 많이 떡락하는 지점, 날짜가 월말입니다. 한마디로 월말에 지금 가격보다 약간이라도 더 떨어졌다면 구매각을 봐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8월 신규 특성 추가되는 날입니다. 중국 서버에 금카뿐만 아니라 모먼트까지 신규 특성 추가 기능이 생기면서 한국 서버에도 모먼트 매물 가격이 올라갔는데, 중국이 된다고 무조건 한국에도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규 특성이 금카에만 적용된다면 모먼트 가격은 지금보다 많이 떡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신규 특성이 모먼트에도 적용된다면 지금 가격보다 올라갈 수 있으니 이 판단은 유저 여러분들이 하시고 구매하는 게 맞습니다. 간단히 보면 모먼트에 신규 특성이 추가가 될 것 같다면 7월 말 구매를 보시고, 신규 특성 기능이 추가 안 될 것 같으면 8월 구매가 가장 좋습니다.